근무 이제 일 년이 되었습니다. 우리 충남도 공직자 여러분들 민선 오기 일 년 동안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그 큰 변화가 또 일정 정도 우려와 걱정으로 어, 되었던, 음, 우려와 걱정을 하셨던 분도 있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난번 우리 간부님들하고 우리 워크숍을 갔더니 어느 과장님께서 사실상 굉장히 걱정했었다. 근데 걱정을 했는데 지나보니 좀 걱정이 이제 그, 그 걱정이 이제 없어져서 없어졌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게 저한테는 격려의 말씀으로도 들리고 이제 좀 걱정의 말로도 좀 느껴졌어요. 근데 제가 사실은 걱정하는 것은 이런 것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바뀌든 대한민국의 충청, 대한민국 지방자치단체의 장이 바뀌든 실질적으로 바뀐 권력이 무엇을 바꿔야 되는 것인가에 대해서 늘 사실은 고민했더랬습니다. 김영삼 대통령 때가 아마 우리가 정권 대통령의 변화로 보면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노태우로 이어지는 중간에 최규하 대통령과 사일구 임시정부를 뺀다면 사실상은 그 일관되게 유지되어 오던 대한민국의 어떤 흐름 내에서 좀 결이 다른 권력이 등장했다고 하면은 김영삼 대통령 때일 겁니다. 그래서 김영삼 대통령이 제일 먼저 한 일이 하나회 해체를 했지요. 그러고 나서 김영삼 대통령 집권 뒤에 한 일 년 동안 하나회 해체와 금융실명제를 한 뒤에 김영삼 대통령은 임기 오 년 중 나머지 사 년을 두드려 맞다가 퇴임하셨습니다. 김영삼 대통령과 주변에 잘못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야, 정권을 교체되어서 이 우리 사회의 어떤 틀을 바꾼다는 것이 야, 이게 쉬운 일이 아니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김영삼 대통령 시절에 하나회 해체라고 하는 것이 우리 <clears throat> 공화국의 헌법의 역사에서 <clears throat> 저도 중학교 때 육군사관학교 가려고 그랬, 보내려고 우리 부모님이 그랬을 때에는 왜 그랬겠습니까? 군 인맥을 가져야만 이 사회에서 기회가 많다고 보기 때문에 그 시골에 계신 우리 부모님도 칠십 년대에 저를 육군사관학교 보내려고 하지 않았겠어요? 자, 오랫동안 지내왔던 그 군 인맥이 주도했던 한국 사회의 일정한 흐름의 주도권이 하나 있었었고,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고시라고 하는 외무고시, 행정고시, 사법고시라고 하는 이 고시제도가 형성해놓은 인맥이 구조가 하나 있었지 않았겠습니까? 이 두 가지의 인맥이 사실상은 개천에서 용난다는 모든 서민이 집안에서 그 두 곳에다가 자식을 보내야만 내 자식이 나 같은 어려움은 안 당하고 인생 산다, 이런 생각 때문에 거기 자꾸 보내려고 했겠죠. 김영삼 대통령은 하나회 해체라고 하는 상징적 조치를 통해서 우리 사회가 특별한 학연과 인연과 학맥과 연고를 가지고 운영되어 왔던 하나의 맥 중에 하나인 군인맥에 밀어주고 땡겨주고 하는 특권적 구조를 해체시켰습니다. 그런 점에서 보면 김영삼 대통령도 큰 일을 하신 겁니다. 뒤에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 시기 때는 우리 한국 사회가 어떤 변화를 가졌는가? 김대중 노무현 정부 때는 사실상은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노태우까지 이어져 오던 그 집안의 어떤 인맥의 흐름에서 전혀 다른 인맥의 구조를 가진 대통령이 된 겁니다. 그래 놓으니까 이제 이것 자체로 굉장히 기존의 한국 사회에 장관과 주요 국가의 인사정책이 나오면 신문 아침에 딱 피면서 어 여기 좀 축하남도 좀 보내고 여기 저 축하 전화도 좀 한 통 해야 되고 했던 이 아름아름의 인맥 구조로 보면 김대중과 노무현은 영 불편한 사람들인 겁니다. 왜냐면 그 사람들이 추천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쑥 해서 전화해서 형님 아버님 하면서 살 사이가 아닌 사람들이 이제 장관도 되고 국정의 책임자도 되고 하니까 기존의 대한민국의 그걸 이끌어왔다고 생각하는 주류 인맥으로 볼 때는 굉장히 불편한 겁니다. 제가 이 얘기를 왜 꺼내냐? 그러면 안희정이 민선옥이 도지사가 되면 이 변화가 있는 거냐? 아, 저는 그런 한국 사회의 구조는 이제 많이 김영삼, 어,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까지 이르면서 많이 이제 끝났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한국 사회가 특정한 인연과 특정한 연고를 가지고 아름아름 이끌어왔던 나라는 이제 아니다. 실질적으로 모든 국가의 권력기관이 얼마나 공정한가에 대한 국민적 여론 때문에 그 제도를 자꾸 손대려고 하는 사람이 있고 그것을 버티려고 하는 사람의 논쟁이 생기는 거거든요.